특검 수사가 드디어 윤석열, 김건희 공동정권의 심장부죠. V1 대통령 보다 더 셌던 V0 김건희 씨 구속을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. 김건희 특검은 6일 김 씨를 불러 조사한 뒤 하루 만인 7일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 영장실질심사는 12일 열립니다. 애초 몇 번 더 소환 조사한 뒤 영장을 칠 수 있다는 전망도 있었습니다만 결국 한 차례 조사 만에 영장을 청구하는 수순을 밟았습니다. 세 가지 이유 때문으로 분석됩니다. 첫째, 김 씨를 더 불러 조사해봐야 유의미한 진술을 받아낼 수 없다고 판단했을 겁니다. 김 씨는 6일 소환 조사에서 제기된 모든 혐의에 대해 부인으로 일관했습니다. 이날 조사에서 특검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, 명태균 씨 공천 개입 건진법사, 통일교 청탁 반클리프 앤 아펠 목걸이 의혹 등에 대해 집중적으로 캐물었습니다. 김 씨는 모두 자신은 모르는 일이고 관여한 바 없다고 부인했다고 합니다. 이런 태도로 볼 때 더 불러봐야 다른 의혹들에 대해서도 똑같이 나올 거라고 보고 곧바로 영장을 청구한 것으로 보입니다. 둘째, 이미 7일 조사를 통해 구속영장을 청구할 만한 근거를 충분히 확보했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. 김 씨가 모든 혐의를 부인한 것이 오히려 독이 된 것으로 보이는 대목입니다. 특검은 이미 이날 조사한 혐의들을 입증하는 각종 물증과 증언을 상당 부분 확보해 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정황과 증거가 다 김 씨를 가리키는데도 혼자서만 부인하는 형국입니다. 이런 경우 자유롭게 풀어놔두면 증거인멸과 말맞추기를 시도할 수 있다는 의구심을 피하기 어렵습니다. 특검은 이런 의혹을 가중시키는 김 씨 진술과 객관적 정황의 모순점에 대해 충분히 파악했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. 셋째, 윤석열 전 대통령의 체포 무산도 영향을 끼쳤을 겁니다. 만약 윤 전 대통령이 조사에 협조했다면 김 씨도 몇 차례 더 불러서 두 사람 진술을 비교하는 시간을 가졌을지 모릅니다. 그러나 이번에도 윤 전 대통령이 완강히 저항해서 체포 조사가 무산됐죠. 굳이 김 씨 구속을 미룰 이유가 없어진 셈입니다. 그렇다면 특검은 어떤 점 때문에 이런 판단에 이르게 된 걸까요? 구체적으로 김 씨는 어떤 진술을 했는지, 특검은 어떤 근거로 이를 반박하는지 등을 살펴보겠습니다. 여러 보도를 종합해보면 먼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관련해 김 씨는 주가 조작 사실을 몰랐다는 기존 주장을 반복했다고 합니다. 주가 조작 세력이 연락을 주고받고 7초 만에 김 씨 계좌에서 주식 8만 주가 매도된 7초 매매에 대해서도 우연의 일치라고 답했다고 합니다. 권오수 전 회장 등 조작 세력과 공모했다는 의혹도 부인했습니다. 그러나 이런 주장은 이미 다른 관련자들 진술과 증거를 통해 크게 허물어진 바 있습니다. 김영선 전 의원 공천 개입 등 명태균 게이트에 대해서도 김 씨는 모든 혐의를 부인했습니다. 김건희, 윤석열 부부가 명씨로부터 68차례 여론조사 결과 3억 1,800만 원 상당을 무상으로 제공받고 그 대가로 김영선 공천에 개입했다는 의혹이죠.